고려대 영문과 3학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들어간 지 2학년 때 병에 걸려서 학교를 10년 넘게 다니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고요. 그리고 제가 그 유인물을 이렇게 좀 드렸는데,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할 때 질문거리가 있으면 그거 다 여백에 딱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중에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은 사람이 있는 자리가 아니니까 좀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1차적으로 이상하다, 저 사람 이상하다 이런 말이 무슨 말 같아요? 아, 저 사람 참 이상한데? 저 사람 좀 정신적으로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이상하단 말이 어떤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상식에서 벗어나는 행동.
그 상식이라는 거는 뭐죠?
그냥 보편 타당한 다른 사람들이 행동하는
저 같은 경우는 제 자식이 그렇게 된 다음부터 저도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예. 예.
근데 정도 차이 아닌가 봐요. 제가 쭉 생각을 해봤더니 모든 사람한테 그런 증상이 다 조금씩은 있는데 그 정도 차이 같아요.
예. 예.
저도 쭉 이제 제가 어차피 사람은 자기중심적이니까 저도 쭉, 근데 저도 그때 좀 제 성격이 좀 개성적이라는 얘기를 뭐 중고등학교 대학 시절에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정도 차이가 아닌가, 이상하다, 뭐 그런 얘기.
예.
그래서 제 아들이 겪는 그거는 사람한테 누구나 있는 정도 차이가 좀 심한 거 아닌가. 그걸 제 아들이 그렇게 된 다음부터 전 느끼는 거예요.
예. 아까 저희 아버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보편에서 벗어난다는 거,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는, 그러니까 한자 풀면 이제 다를 이자에다가 그 정상상자잖아요. 정상하고 다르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 부모님들께서는 그 정상이라는 게 그게 꼭 고정이 돼 있는 건가요? 역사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상이라고 얘기했을 때 조선시대의 정상과 개화기의 정상과 현대시대의 정상이 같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변해왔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혀 다르죠.
변해왔죠.
예, 전혀 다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저도 그렇지만 이제, 아, 당신은 정신 이상해서 정신분열증입니다, 조울증이다 판정을 받긴 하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정상의 규정은 바뀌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동성애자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아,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다, 변태다 이렇게 했지만 현대 들어와서 보편 이해를 하면서 아, 그렇게도 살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된 거죠. TV에도 나오고. 그래서 정상이라는 거는 끊임없이 변해왔고, 어떻게 보면은 이성이 발달되면서 많은 사람이 이렇게 포섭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배척하다고 해서 많이 그러니까 배척하던 걸 이제 포섭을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정신장애인들 같은 계속 배척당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이따 말씀드린 당사자운동이 계속 필요한 거고요. 가족운동이 필요한 건데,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게 정상과 다르다는 건데, 우리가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고 알고 있죠. 그렇죠? 그게 이제 정상이죠. 근데 전쟁시에는 어때요?
제정신 사람들 죽여도 되잖아요. 그게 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정상이 달라지는 거지, 우리가 꼭, 아, 우리 아이가 좀 이상한 행동하니까 정상이 어긋났으니까 얘가 병이 있다, 이렇게 너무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 봐서 우리 정신장애인의 그 운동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신장애도 이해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걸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이제 어떤 정신장애인들이 아, 나 우주에 있는 어느 별에서 왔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일본 사람들은 아, 당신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아, 그러시냐고 우주에서 오셨냐고 그렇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정신장애인들이 이상해서 병이 있을 수도 있지만 비장애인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보기 때문에 병이 생길 수도 있는 거.
맞아요.
그런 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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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제가 이번에 신문에 보면요. 왜 그거 있죠. 그 이번에 그 환경부 장관 그 스캔들이요. 뭐 숨긴 아들 그 얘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걸 봤는데 오늘 또 신문에 그 컬럼을 보니까 어떤 분이 그렇게 썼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어쩌라, 그러니까 그게 뭐냔 말이야. 아무 문제도 아니다. 불란서에서는 그런 내용이 그게 뭐가 문제인데?
그렇습니다. 예, 예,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저도 그런 생각이, 아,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이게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 한 10년 전만 했으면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특히 불란서 같은 데서는 그게 뭔데 그거를 문제가 되느냐.
예,
근데 10년 전이나 만약에 그 전에 뭐 박정권 때라든지 이랬다가는 그 사람은 완전히 매장이 되죠. 매장이 되면서 제가 보기에는 잘못하면 그 사람 정신병자 돼요.
예, 예,
주위에서 막 그 사람을 공격해다가 한 사람을 놓고 병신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딱 얘기하시는데 그 생각이 떠올라요. 맞다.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떤 걸 그 사람을 하나를 몰아치기 시작하면은 그런 이상함을, 다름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몰아치면은 정신병자도 될 수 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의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생물학적 원인을 강조하고 약을 꾸준히 먹어야 한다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의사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이고, 그러면 우리 부모하고 당사자는 뭘 할 것인가 했을 때 아까 방금 어머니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물학적인 원인은 저희가 터치를 할 수가 없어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의사도 아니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사회 문화적으로 정신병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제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여기로 왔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1번 보면요, 정신분열증과 조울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혹시 부모님들 다 정신분열증 증상이나 조울증 증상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네, 대충 그때 교육을 받았어요.
예, 예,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렇게 쫙 나오죠. 저 같은 경우는 좀 그 병 처음에 걸렸을 때 이제 정신분열증 판정을 받고 인터넷에서 검색할 생각을 한참 못했어요. 그때는 인터넷이 97년, 8년도에 보급됐는데 그때 병 걸렸는데 그러지 못하다가 한 1, 2년 지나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굉장히 불쾌하더라고요. 유형화돼 있는데 환청이 있다, 망상이 있다, 그 다음에 철학적 사고를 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니 어떻게 병을 이렇게 유형화시키냐 되게 이해가 안 됐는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잖아요. 생각이 다 다른데 어떻게 정신분열증 유형이 이렇게 생기고 조울증 유형이 이렇게 생기는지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회 문화적인 걸 반영을 하는 거거든요. 약간 더 보충해서 얘기하자면요. 정신분열증의 핵심은 뭐냐면 환청하고 망상이에요. 환청과 망상. 근데 저도 환청이 있었지만 이제 환청 같은 경우는 두 귀로는 안 들려요. 한쪽 귀로만 들려요. 두 귀로 들리면 이제 진짜 대화같이 들리는 거고 한쪽 귀로 들리는데 중요한 건 망상인데 거의 관계사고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정신분열증의 망상에 이제 과대망상이 있고 피해망상이 있고 종교망상이 있고 조종망상이 있고 뭐 이런 식이 있어요. 대충은 아시겠죠? 근데 이런 증상이 6개월간 지속되면 이제 병이 있다고 이렇게 진단이 내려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짧게 이렇게 느끼면 병이 아니고 한 6개월간 지속이 되면은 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관계사고라는 건 뭐냐면 부모님께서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관계 없는 걸 관계 짓는 걸 관계사고라고 해요. 근데 그게 지나치면 이제 관계망상이라고 하는데, 제가 왜 여기 관계망상이라고 해서 관계사고라고 썼냐면, 관계사고라는 것은 비장애인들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남자와 여자가 맞선을 보러 갔어요. 맞선을 보고 집에 돌아갔어요. 그러면 이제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저 여자가 내가 얘기할 때 웃는 거 보니까 날 좋아하나 보다. 관계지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관계사고의 일종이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과선을 지나가는데 사과가 빨갛게 익어 있어요. 그래서 저 사과를 보고, 야, 저 사과가 나를 좋아해서 얼굴을 붉히나? 이렇게 하면 이건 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사고라는 것은 우리가 비장애인들도 충분히 하고 있는데 그 정도가 지나치면 그게 관계망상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과대망상 같은 거, 나는 뭐 천재다, 내가 신이다, 이런 거는 이제 과대망상이죠. 그러니까 신하고 나하고 연관 짓는 거고, 이제 피해망상 같은 경우 뭐 윗집에서 나를 감시한다, 국정원이 나를 도청한다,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뭐 학교에 소문이 났다, 안 났는데도 이렇게 관계지어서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종교망상도 아시겠죠. 뭐 신이 나한테 특별한 명령을 내려서 뭐 인류를 구원하라고 메시지를 주셨다, 환청에서 들렸다, 이런 식으로 관련을 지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관계사고라는 것을 그러니까 부모님께서도 그러니까 좀 융통성 있게, 그러니까 이게 병의 그 근원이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내 아이는 그게 약간 좀 지나치구나, 그걸 좀 약간 깨우쳐주면 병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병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